안녕하세요, 네누입니다. 네나? 오늘은 치키타카 오늘은 치키차카 초코에서 다양한 코르네 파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음료는 커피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페레로로쉐 코르네 파이예요. 어, 진짜 맛있어요. 특히 초코크림이 맛있다. 난 달달한 게 좋더라. 죄송합니다. 페레로 로쉐의 맛까지는 아니더라도 맛있는 초코크림 맛 나요. 이번에는 그린티, 응, 그린티, 그린티. 향이 세지가 않는 녹차 맛이 나요. 녹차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, 잘 드실 것 같아요. 맛있거든요, 진짜. 뭐 또 치즈 맛 나요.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엔 이게 일 등.
이번엔 또 초코죠? 가게 이름이 치키차카 초코니까 초코 맛은 맛있겠죠. 저 그냥 말할게요. 이게 제일 맛있어요. 내가 초코 덕후라 그런가? 오레오 맛이에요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 맛있을 수가 있지? 요거트.
요거트만의 신맛을 기대했는데 그렇게 시진 않고 달달한 요거트 맛. 이번엔 로투스 코르네파이. 네, 커피 마셨더니 좀 배가 찼거든요. 한번 오리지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오늘은 배불러서 여기까지 먹어보도록 하겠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 때 봐요. 제발.